새해가 되니 달라지는 제도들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등장하고 있죠. 물론 뉴스바바도 달라졌습니다. 무엇이 달라졌냐고요? 바로 제가 나오게 됐습니다. 와! 제가 누구냐고요? 궁금하시죠? 안물? 안구? 제가 누군지 알려드리기 전에 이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에 달라지는 국방, 병무, 정책! 이천이십삼 년 국방정책 중 가장 핫한 소식은 바로 장병들의 봉급 인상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국방부에서 병역 의무 이행에 대한 합당한 보상과 예우를 위해서 장병들의 봉급을 인상하는데요. 이병은 오십일만 백 원에서 육십만 원으로, 일병은 오십오만 이천백 원에서 육십팔만 원으로, 상병은 육십일만 이백 원에서 팔십만 원으로, 병장은 육십칠만 육천백 원에서 백만 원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리고 장병 내일준비적금 재정지원금도 오른다는데요. 원리금의 삼십삼 퍼센트인 월 최대 십사만 원에서 원리금의 칠십일 퍼센트인 월 삼십만 원으로 두 배 이상 인상이 됩니다. 복무기간 십팔 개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매달 사십만 원을 납입하면 전역할 땐 약 천이백팔십구만 원을 겟할 수 있다네요.
한 달에 얼마나 적금을 하시나요?
버는 게 있어야 적금도 하고 저금도 하는데요.
죄송합니다.
또 오르는 게 있답니다. 동원훈련에 참여한 예비군에게 지급하는 훈련 보상비도 육만 이천 원에서 삼십이 퍼센트 올라 팔만 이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여러분, 의식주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하세요? 저는 주요. 맥주, 소주, 고량주. 저는 사실 식이 제일 중요한 사람입니다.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닭발. 우리 장병들에겐 어떤 게 제일 중요할까요? 뭘 좋아할지 몰라서 국방부에서 두루 준비했대요. 현재 생활실의 거주 인원은 아홉 명이 기준. 하지만 올해부터는 이 인에서 사 인으로 줄이고 화장실과 샤워실도 생활실 내부로 배치한다고 합니다. 우리 군에 보급된 상용 세탁기와 건조기는 사천사백여 대, 거기에 두 배가량인 팔천육백 대가 추가로 보급된답니다. 또 급식 환경 역시 업그레이드 되는데요. 지난해 만 천 원이었던 기본 급식비가 올해부터는 만 삼천 원으로 인상되고요. 조리실에서도 신형 조리기구와 식기류가 보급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전투력 향상을 위한 정책인데요. 육군에서 전투력 향상을 위해서 개인화기, 조준경 등에 활용이 되는 워리어 플랫폼 이십이만 육천여 점을 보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발표대로 지급된다면 이천이십삼 년 워리어 플랫폼 지급률은 오십사 퍼센트에 달한다는데요. 이 수치는 곧 우리 군의 전투력이 그만큼 쑥 올라간다는 소리겠죠? 저도 조만간 현장에 나가서 체험해 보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체험해보고 싶은 거 어떤 거예요?
사격이요. 이, 이런 거. <laughs> 죄송합니다. 자, 입대를 앞둔 분들이라면 더더욱 주목해주세요. 새해에는 병무 정책도 이렇게 달라진답니다. 첫 번째, 입영 판정검사 대상 확대. 입영 후 군부대에서 진행되는 신체검사를 대체하는 입영 전 입영 판정검사의 대상이 확대됩니다. 지금까지는 입영을 해서 신체검사를 받은 뒤 질병이 발견이 되면 귀가 후에 재입영을 해야 하는 이러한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이와 같은 이 장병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도입이 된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육군 제이작전사령부 예하사단과 지상작전사령부 동부권역 사단 입영 대상자들만 해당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육군 제이작전사령부 및 지상작전사령부 예하사단 전체 입영 대상자까지 확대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병역 판정검사 항목 확대. B형 간염, 지방간, 고지혈증, 당뇨 등 기존 스물여덟 개 항목에서 알부민 검사와 고지혈증 관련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검사가 추가됩니다. 세 번째는 신체 등급 사 급 현역 복무 선택자 상근예비역 선발 대상 포함. 올해부터 신체 등급 사 급 보충역 중 현역 복무를 선택한 사람도 본인의 희망에 따라 상근예비역 소집 대상으로 선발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부터 상근예비역 복무 희망자 신청을 시작으로 십이월에 선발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순차적으로 복무하게 된대요. 네 번째, 조리병 지원 자격 확대! 입대를 앞둔 분들 중에서 요리에 자신 있는 분 있으신가요?
본인은 어떠세요?
제가 제일 잘하는 음식은 짜파게티입니다. 오늘은 내가 요리사. 요리에 자신 있는 분, 조리병 지원 어떠신가요? 기존에는 조리 분야 전공자나 자격, 면허 소지자만 지원할 수 있던 조리병이 이제는 누구나 에브리바디 지원할 수 있게 바뀐답니다. 물론 입영 후 전문 교육은 따로 받지만요. 새해에 달라지는 국방 병무정책 잘 아셨죠?
자, 이제 약속 지키세요. 누구신가요?
저요? 뉴스바바 새 엠씨예요! 와! 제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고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